람빵 와서 첫 끼를 어, 습은 처음 봐요. 요렇게 먹습니다. 이거 small 사이즈 오십 바트, 이건 육십오 바트. 이거는 워낙 한, 저기 치앙마이에서 많이 먹었는데 소스가 많네. 그래서 우리 짜게 안 먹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소스 조금만 넣어주세요 해야 되는데 지금 많이 받았네요. 여기에요. 우리 숙소에서 바로 옆에. 그래, 구글에서 검색하니까 평점이 좋아서 왔어요. 구글에서 저희 숙소에서 지금 사십 미터예요. 친절하고 좋으시네요. 잘 먹어볼게요. 조식에서 나온 계란을 퐁당 넣었어요.
음, 이거 훨씬 예뻐졌다.
음, 좀 소스가 많나 생각했더니 딱 적당하고요. 안 짜고 고기 진짜 부드러워요. 맛이 괜찮네요. 생마늘 까신 분 맛이 어떻습니까?
아직 안 먹었어요.
네, 보셔, 먹어보세요. 맛평가.
음, 엄청 부드러운데요?
괜찮지?
음, 입에 사르르 녹는데 아주.
그 우리 뭐 성공입니다.